자, 첫 번째 게임은 두 개, 세 개, 네, 네 개, 시작! 자, 일곱 개, 시작! 여덟 개, 시작! 네, 팀 여섯 개, 서팀 아홉 개. 세 개, 시작! 여섯 개, 네 개, 네 개, 일곱 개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 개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아, 열한 개.
하나, 둘, 셋, 오케이. 오케이, 출발.
하나,
하나, 둘, 셋, 오케이, 좋아요.
뒤로 뒤로 뒤로. 아유 아우. 간다 간다 간다. 어려울 거예요.
아, 이렇게 다 같이 재밌게 놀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고 이런 행사 같은 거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일 재밌는 거 닭싸움이었어요. 그거 보는 것도 재밌고 이렇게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라서 좋았어요.
피겨라는 게임이었어요. 그 게임하고 사람들이 다 재미있게 놀았어요.
설날 잘 보내세요.